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사자샘 왕수아입니다. 지금부터 백칠십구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삼천육십구 번 김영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꽃병을 고르라고 합니다. 꽃병은 꽃을 꽂아 놓을 수 있도록 입구 부분이 좁고 긴 병을 말합니다. 보통 도자기나 유리로 만들지요. 일 번은 물이나 차를 담아서 가지고 다니는 텀블러, 이 번은 휴대용 플라스틱 물병입니다. 삼 번은 도자기로 만든 꽃병이고요. 사 번은 뚜껑이 있는 유리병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칠십 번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을 보니 오토바이가 있습니다. 오토바이나 자동차처럼 사람이 타고 다니는 것은 대로 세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천칠십일 번 김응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 속의 남자가 악기를 연주하고 있습니다. 이 악기는 무엇일까요? 바이올린이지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천칠십이 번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있는 것은 천이나 가죽 등을 꿰매어 물건을 만들 때 사용하는 재봉틀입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칠십삼 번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는 땡땡땡땡에서는 조용히 해야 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여러 사람이 관계되어 사용한다는 것을 한자어로 공공이라고 합니다. 함께 이용하는 장소는 공공장소, 함께 이용하는 기구나 시설을 공공시설이라고 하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칠십사 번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물이 매우 뜨거우니 땡땡에 주의하세요. 보기를 볼까요? 일 번 동상은 찬 것이 닿았을 때 입는 상처입니다. 이 번 화상은 반대로 뜨거운 것이 닿았을 때 입는 상처입니다. 삼 번 고압은 누르는 힘, 즉 압력이 높은 것이고요. 사 번 기온은 공기의 온도를 말합니다. 뜨거운 물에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천칠십오 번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번 여름 휴가에 땡땡 나라를 방문할 계획이신가요? 네팔에 갈 생각입니다. 나의 대답을 보니 나라 이름인 네팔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나라를 방문할 것인지 물어보았겠죠. 어느 나라, 어떤 나라, 무슨 나라라고 쓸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칠십육 번 안은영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아들이 자고 있어서 땡땡땡땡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들이 깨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용히 들어간 것입니다. 어떤 목적이나 의도를 가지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무엇 무엇 하게 또는 무엇 무엇 하지 않게 하다 라고 씁니다. 아들이 자고 있어서 깨지 않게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칠십칠 번 서하늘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민호 씨는 세 팀 중 땡땡 팀을 응원해요. 저는 준호 씨가 있는 팀을 응원해요. 아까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와 비슷하지요. 나가 준호 씨가 있는 팀을 응원한다고 대답한 것을 보니 어떤 팀, 어느 팀을 응원할 건지 물어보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천칠십팔 번 임정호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굴착기가 작업하는 곳에 들어가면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땡땡땡땡땡가 붙어 있습니다. 보기를 볼까요? 일 번 작업 반경 내 접근 금지는 작업을 하는 곳 근처에는 가까이 오지 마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이 번 중량물 주의는 무거운 물건을 주의하라는 뜻입니다. 삼 번 위험물 취급은 위험한 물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사 번 관계자 외 출입 금지는 이곳과 관련된 사람 이외에는 들어오지 마십시오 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천칠십구 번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내용을 보니 가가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나가 데려다 주려고 하는 상황이네요. 맨 마지막에 가가 괜찮습니다. 바로 집이 이 근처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을 보니 데려다 주기 위해서 집이 어디인지를 물어봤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천팔십 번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표지를 보니 전기공사 작업 중 돌아가시오 하고 오른쪽 화살표가 그려져 있네요. 전기공사를 하는 중이니 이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돌아가 달라는 말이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삼천팔십일 번 김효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무단횡단을 하지 마십시오의 뜻을 가진 표지판은 어느 것입니까? 무단횡단인데 회단으로 잘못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보기를 볼까요? 일 번은 과속방지턱 주의 표지판이고요. 이 번은 도로 공사 중, 삼 번은 회전교차로 표지판이고요. 사 번은 횡단보도 표지판입니다. 횡단보도가 있으니 아무데나 건너지 말고 횡단보도로 건너라는 말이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천팔십이 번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포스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포스터를 보니 찰나의 순간에 인생이 멈춥니다 라고 쓰여 있고요. 그림을 보니 전기 배선을 만지던 근로자가 감전이 되는 것 같은 모습이 보입니다. 감전되는 것은 아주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 조심하라는 뜻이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천팔십삼 번 오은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메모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보기와 내용을 함께 볼까요? 일 번 전화를 받은 사람은 나리진입니다. 작성자가 나리진이라고 되어 있으니 메모를 한 사람은 나리진이겠지만 나리진이 전화를 받았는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확실한 답은 아니죠. 이 번 전화를 한 사람은 가나다 팀장님이 아니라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김아무개 기자입니다. 틀린 내용이죠. 삼 번 전화가 온 시간은 오후 두 시가 아닌 세 시입니다. 이것도 틀린 내용입니다. 사 번 김아무개 기자가 다시 연락할 것입니다. 전화하신 분 아래에 다시 전화하시겠답니다. 에 표시가 되어 있죠. 이것을 보니 김아무개 기자가 다시 연락한다고 말한 것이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천팔십사 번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라고 합니다. 내용을 보니 자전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전거를 좋아하는 것이 원인이고 여기저기 타고 다니는 것이 결과이지요. 앞에 있는 사실이 뒤에 있는 사실의 원인이 될 때 쓰는 접속어를 찾아야 합니다. 저는 자전거 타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공장이 쉬는 날에는 자전거를 타고 새로운 곳을 구경 다닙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천팔십오 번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의자, 식탁, 책장, 침대는 모두 집에서 쓰이는 가구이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삼천팔십육 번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비슷한 말은 무엇입니까? 칼날이 예리하다. 예리하다라는 말은 끝이 뾰족하거나 날이 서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비슷한 말로는 날카롭다, 뾰족하다가 있지요. 반대말로는 무디다, 뭉툭하다 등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비슷한 말을 골라야겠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을 한국에서 꼭 만나게 되길 바랍니다. 내일 백팔십일 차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요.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